예비교사 여러분, 교사는 수업을 어떻게 설계할까요? 오늘 교육과정 전문가 백선희교수님 모시고 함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교육과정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교육과정과 교사라는 큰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뭐 일반 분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 교사가 교과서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교사는 교육과정이라는 큰 틀 안에서 학생들의 학습을 도와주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교육과정과 교사라는 큰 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비교사로서 교육과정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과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교수님, 큰 이야기 앞서 왜 교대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공부해야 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음, 우리 교대는 초등교사만을 양성하는 어, 전문적인 특수목적 대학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교대에 재학 중인 여러분들도 아직 예비교사로서 실제 현장 교사로서의 경험이 풍부하다라고 볼 수는 전혀 없겠지요. 그리고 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학생으로서의 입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교사가 교과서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라고 오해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비교사로서 이제 앞으로 교육과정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특히 임용시험을 보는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가끔 농담을 하곤 합니다. 임용시험 때만 교육과정을 보고 그 이후부터 교육과정을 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어떤 문제점 또 오해를 풀기 위해서 오늘 이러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네, 교수님, 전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교과서 몇 페이지까지 했지? 교과서 펴. 이게 저한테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교사가 교과서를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면 무엇을 가르치는 사람일까요?
아, 네. 당연히 학생의 입장에서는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교사가 교과서를 가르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교과서는 교육과정 문서에 있는 교육 목표나 비전, 성취 기준을 반영한 하나의 학습 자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와 교육과정의 관계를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또 간혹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들이 모두 다 교과서에 반영되지 않을 때도 있고, 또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들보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 조금 더 풍부하게 더해지는 때도 있기 때문에 국가교육과정에서 어떤 성취 기준을 의도하고 있고 어떤 교육 목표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꿰뚫고 있어야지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있다, 제대로 된 전문가로서의 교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교과서와 교육과정 문서의 관계를 고려했을 때 교사는 이 두 문서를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아, 네. 사실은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교과서로 배우기 때문에 교과서가 가장 중요한 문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교사들의 경우에는 교육과정 문서에서 제시하는 교육 목표라든지 성취 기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수업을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과정을 총론과 각론으로 나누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각론에서는 각 교과에서 교육의 중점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어떠한 활동을 통해 어떠한 성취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교사가 교과서만을 가지고 학생들을 step by step 가르치게 된다, 단원별로 가르치게 된다, 이렇다면은 사실은 그 교과서는 개발될 때 여러분들의 학생들을 고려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학급의 학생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만을 고려하기보다는 교육과정 안에서 어떠한 성취 기준에 도달해야 하는지, 학생의 학습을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제대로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을 취하고 어떠한 부분을 버려야 할지에 대해서 전문가적 관점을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교사 전문성의 핵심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교사가 전문성을 가지고 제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과 능력을 갖춰야 될까요?
어, 무엇보다도 교사가 교육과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읽고 쓰면서 비평할 수 있는 교육과정 문해력, 즉 커리큘럼 literacy를 갖춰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흔히 문해력이라고 하면은 읽고 쓰고 이해하는 능력이다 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앞에 교육과정이라는 말이 붙으면서 교육과정을 이해하고 읽고 쓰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흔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비교사로서 교육과정 문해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어, 무엇보다도 가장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는 일은 교육과정의 총론과 각론을 읽어보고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어, 교육과정의 총론과 각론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제가 좀 농담을 한 바가 있는데요. 임용시험을 볼 때만 총론과 각론을 공부하고 임용시험 이후부터 현장 교사가 되고 나서부터는 총론과 각론을 읽어보지 않고 주로 교과서에 의지해서 의존해서 수업을 한다라는 농담을 현직 교사들도 많이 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 교사 시절부터 또 나중에 현장 교사가 되어서도 총론과 각론을 지속적으로 읽고 이해하는 어떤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이제 총론과 각론이 전체적인 숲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숲을 제대로 보지 않고 파악하지 않고 한 그루의 나무를 가지고 수업을 한다. 그리고 그 나무에 있는 나뭇가지들을 학생들에게 하나씩 나눠준다 라고 한다면은 아마도 여러분의 학생들은 그 나뭇가지가 어느 숲에 있는 또 어느 나무의 나뭇가지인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의 총론과 각론을 계속 읽고 이해하고 비평하는 자세를 통해서 교육과정 문해력에 대해서 계속 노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노력해야 될 부분은 바로 각론에서의 성취 기준을 제대로 읽고 파악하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성취 기준을 이용해서 자기 앞에 있는 자기 학급의 학생들에게 어떠한 학습 경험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학교 현장에 나가더라도 어, 처음에 여러분들의 학생을 만나면은 그 학생들이 굉장히 다양한 특성과 개성을 가지고 있고, 또 그 학교를 둘러싼 학교 환경이라든지 맥락 같은 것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당황하고 또 아, 이런 성취 기준을 통해서 학습 경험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고 안 할 수 없겠죠. 지속적으로 성찰하고 반성하면서 성취 기준과 연관된 학습 경험을 개발하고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교사들이 교육과정 문해력을 갖추기 위해서 해야 되는 노력은 어, 여러분들이 스마트해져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사실은 교육과정만큼만 이만큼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만큼 가르치지 못합니다. 이만큼 알고 있을 때 이만큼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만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만큼 크게 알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지성인으로서 학생들에게 교육과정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교육과정 전문가인 교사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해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될 텐데요. 꾸준한 독서, 또 계속 개정되는 교육과정에 대한 업데이트와 통찰력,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교육과정이 교과 교육과정과 비교과 교육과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교사는 비교과 교육과정을 어떻게 해석하고 또 수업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네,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는 비교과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교육과정은 초등, 중등 다 모두 다 적용이 되는데요. 교과 교육과정과 비교과 교육과정의 양대축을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창의적 체험활동 각론 같은 경우에는 다른 교과 교육과정과 달리 중요한 어떤 구체적인 성취 기준 같은 것들이 자세히 나타나 있지 않고 전반적인 비전이라든지 활동 목표 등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교과 교육과정보다도 교사들의 교육과정 문해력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하위 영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흔히 잘 알고 있는 자동봉진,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그 다음에 진로활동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창의적 체험활동 각론에서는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의적 체험활동 교육과정에 있는 하위 영역별로 왜 그러한 활동이 교육과정 안에 포함되어 있는지, 또 그러한 교육과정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떠한 학습자 그리고 어떠한 성인으로 성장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사들이 잘 알고 또 통찰력 있게 비판하는 눈으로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교수자로서 또 하나의 성인으로서 여러분들의 삶의 경험의 폭과 깊이가 이러한 창의적 체험활동의 구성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교육대학교에 재학하는 기간 동안, 그리고 또 현장 교사로서 또 건전한 성인으로서 살아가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을 하고 굉장히 질 좋은 경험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전문가인 교사로서 창의적 체험활동을 구성하고 경험을 선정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교사와 교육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교사가 교과서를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선입견이 깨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교육과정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